비밀의 정원. 정명자. 깊은 흑암 하늘과 바다가 어둠이더니 태고적 혼돈의 밤을 헤치고 해가 시간의 수레 밖으로 달림같이 하늘과 바다가 하나 되어 술래잡기. 하늘에서 분출하는 용암처럼 바위를 녹이고 파도되어 바다 위에 넘실거리고 급하고 강한 바람 되어 걷잡을 수 없이 온몸으로 불태운다. 바다 가득 퍼져가는 생명을 담은 물방울. 파도 위에 뛰어올라 홀로 소리친다. 파도가 바위 위에 부딪혀도 쪼개지지 않듯이 하나된 우리도 분리될 수 없다. 흔들릴 순 없다. 찌는 듯한 햇볕으로 열매는 물들고 향기를 담아내듯 시간은 수많은 상황을 통해 마음을 찢고 나무처럼 조각된다. 바닷물 속엔 수많은 생명들이 가득하고 땅 위엔 초목과 꽃들, 벌과 나비, 하늘을 나는 새들로 가득하다. 그 안에 거니는 우리는 빛으로 빛으로 하늘과 바다, 초목이 없더라면 상상할 수 없는 메마름. 나무들도 그렇게 서 있는 이유를 알아달라. 초조한 기다림. 인생은 보물찾기, 찾으면 상받기.
생수의 강이 쉼없이 흐르니 깨끗해짐이라. 모두가 살아나고 퍼져가라. 세상에 없는 자로 살면 우주 속 주인. 전쟁 후 전리품을 나누는 풍성함. 하나의 열매를 맺기 위해 씨는 땅에 떨어지고 자기를 미워하며 자기의 생명을 기꺼이 개의치 않는다. 부모가 어린 자식을 긍휼히 여기듯 하늘은 이렇게 우리를 돌보고 사랑받는 우린 땅 위에 꽃이 된다. 영혼은 감춰져 있지만 감출 수 없듯이 빛들로 만물로 다 드러나 있다. 무수한 사람들이 다녀갔을 상화원, 멋진 기와집, 날렵한 처마 끝, 상상을 뛰어넘는 기와집과 나무들 마당엔 푸른 잔디, 잠잠히 스치듯 불어오는 해풍, 언덕에 멋들어지게 자리 잡은 고택들. 누구라도 하룻밤을 지내며 교감하고 싶은 아늑함과 적막함, 마음 안에 고여오는 차분한 설레임. 고즈넉하게 누군가를 기다리는 나무 의자들. 누구든 찾아가도 포근히 맞아줄 고향의 갯벌 같은 친근함. 썰물로 인해 고기잡이 배는 갯바닥에 멈춰 섰지만 밀물때가 되면 두둥실 바다 위에 자유하리라. 이천이십 년 칠월 십칠일 보령죽도를 다녀와서 정명자.